안녕. 망키! 안녕. 질주님 안녕. 판교형님 안녕. 안녕. 아, 집에 모기가 추워 죽겠는데 모기 새끼들은 어디서 자꾸 기어 나오는 거야. 아우, 진짜 간지러워 죽겠다. 한번 내 눈에 띄기만 해봐. 어? 팔이고 다리고 다 떼줄라니까. 내가 뭐라 했지? 와, 내일 월요일인데 오카냐 이름도 안 불러서 힘도 안 나네. 헐키. 내일 월요일이야? 헐. 뚠뚠뚠. 자, 바로 2부로 넘어가자. 밥 먹어야 되니까. 오늘의 메뉴! 자, 오늘 메뉴 제육볶음. 짜자잔. 미역국, 미역국.
할머니 안녕하세요.
Fuck you! 아니, 제육볶음 왜 시켰냐면 포킹형 유튜브를 봤는데 제육 얘기를 하는 거야. 제육 안 좋아하는 남자는 고추를 떼라! 어? 제육볶음 맛있겠는데? 하고 시켰어. 왜 그 말에 자극 받냐고? 아니, 그 말에 자극을 받은 게 아니라 그냥 제육 얘기가 나와서 그냥 제육 맛있겠다 하고 시킨 거지. 뭐? 고추를 떼라고? 이렇게 해서 시킨 게 아니에요.
제가 그 영상 보고 뗐어요 언니.
예? 잘 먹겠습니다. 야미. 꼬들밥 좋은데. 완전 불향 나는데 불향?
야 근데 남자들의 제육은 그게 아니고 김천 스타일의 밥 위에 흐르는 제육덮밥이야.
어쩌라고.
잼민이 특 김손으로 집어먹음.
야, 김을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뜯어먹어?
잼민이 특 젓가락 들고 음료수 땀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. 뭔 소리야. 내가 언제 젓가락 들고 음료수를 땄어요.
잼민이 특 숟가락질 제대로 안함.
제가 못함. 어떻게 하는지 모름. 아,
와 그래도 롤룽이랑 어색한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지옥의 듀오가 됐네.
난 맛있게 먹는 편이야. 근데 어쩌다 친해지게 됐지?
우리 걍 처음부터 교용이라 한 거 같은 느낌이야. 니가 코그모 사건 때 사람이 어쩜 저렇게 멍청할 수가 있지? 하면서 뒷담화 까다 걸려서 친해졌잖아.
헐, 그거 진짜 네 속마음에 있는 거 나온 거지. 겁나 섬세하게 말하잖아. 지가 마음속에 있는 말을 그대로 한 거라니까, 저 자식.
수익님 캠 좀 따주실 수 있나요?
아니, 나는 게임하는데 그렇게 하면 어떡해 봐요.
잼민이 특 김 먹으면 상 밑에 김가루 존나 떨어져 있음.
어떻게 아직 밑에 있는 거 주워 먹고 있는 건데. 야미. 다현아, 노출하고 다니더라. 옷 단조 좀 시켜.
거기 그냥 있어봐.
안녕히 언니도 이제 어? 남자 꼬셔서 가야지.
메뉴 뭐야?
불향 제육볶음, 밥, 미역국. 이것들 차례대로 다 오네.
이런 밥 다 먹었나?
깡패가 따로 없네.
<laughs> 뭐?
이따 솔랭 내기하자.
좋아. 수희랑 예나랑 하면 되겠다. 그리고 더 구하자.
네.
그래, 인마. 어? 언니야 구해야겠어? 밥 먹고 있는데 말이야.
시연아!
카리나 닮았다 안니용.
배부른데? 근데 아까 겁나 화가 많이 나 있던데 옆집 아저씨.
아니 왜 나만 완벽해야 되는데? 왜 나만 완벽해야 되는데? 팀은 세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실수하고 나는 왜 한 번 던지면 게임 지는 건데 왜? 존나 불공평해.
왜 그러시지? 또 지셨나? 늘상 있는 일에 화를 그렇게 내면 어떡해. 내가 봤을 때 화를 겁나 내가지고 혈압이 올라서 여기 얼굴에 피가 쏠려가지고 얼굴도 빨갛고 눈도 빨개지는 것 같은데. 고혈압이 온 거야 내가 봤을 때. 화를 좀 줄여야 돼. 화가 너무 많으셔. 저는 화를 내지 않아요. 밥 먹었어?
야, 애교용 밥 시키지 마. 집에 출장 뷔페 올 거야.
상호 씨 보는 우리도
니 밥 시켰는데.
애교용 아니 왜 시켜?
제육 남았는데 드실래요?
아니 나 한 판 환기시키고 들어간다.
히, 내 제육 어떡해.
너 경기력 있다고면 상호야, 너는 오늘 넌 이딴 게 맞아.
왜 이러셔? 이상호 부상.
희열을 느껴. 너무 고맙다. 계속 이어가자.
아!
상호 다이어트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나 이거 갖다 놓고 올게, 제육. 이거 하루 더 먹어야겠다.
시글시글 상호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8 동동년아 해도 안 된다고 롤체 마.
너무 많이 남아가지고.
크랙 신상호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참신하게 큰 재미 주는 협곡의 개그맨 이상호 너무.
그거 다 맞추면 티어 올리냐? 왜 하는 거야?
그렇지. 그렇지.
야미?
그렇지. 그렇지.
야미? 아, 제가 먹을 건데요! 킬 먹는 거 에바죠. 간다! 어? 야미? 야미? 쿠렉!
야무지지.
쿠렉! 땡지 어디냐고? 제 PC방. <laughs> 제 PC방.
저요.
<laughs>
미드 갑니다. 멘또 드렸어요. 갑니다. 멘또 드렸어요. 이년아, 이년아.
야미? 타!
선물 드릴게요. 선물 드릴게요.
와, 맛있다. 살려주실 분 없겠죠?
야미. 와, 크랙! 방금 겁나 잘했다. 인정?
에지꼬.
에지고! 이런 내가 브론즈에 있다고? 진짜 말이 안 돼.
좀 못하?
아니요.
들어갈게.
야미. 아니요. 아니요.
야미.
아니요.
어, 형이야, 형이야.
누나야. 아니요, 누나야.
아리 못해, 언니 근데.
어?
언니가 더 잘해.
어? 아! 어.
어? 에? 어?
수렉! 수렉! 뭐야? 야미. 뭐야?
나이스.
텔 탔어요, 얘들아. 프렉!
강, 강, 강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오늘 미모 폼도 미쳤는데 실력도 미쳤네요 애교용장.
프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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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 프렉!
야미.
나이스, 녹았다. 아니요!
어?
야미. 이거 이 와하! 에코 나대다가 공도 못 쓰고 뒤져버렸쭈! 나이타! 캐리! 롤 중독이냐고요? 저의 도저히 이 티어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눈만 뜨면 노룰하게 돼.
새삼스럽게도 요즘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후 건들지 마, 나 쉴 거야. 주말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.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후 건들지 마. 이따 때 되면 알아서 일 안 할 거야. 주말 치킨 사줄 거 아님 건들지 마.